오십 세 주부의 락스 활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쉰 살이 된 주부 김미숙이에요. 오늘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락스 활용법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락스가 그냥 화장실 청소하는 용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달에 정말 당황스러운 일이 생겼어요. 우리 둘째가 갑자기 장염에 걸린 거예요. 온 집안이 난리가 났죠. 화장실은 말할 것도 없고 침실 카펫까지 더러워졌어요. 그때 정말 막막했어요. 어떻게 이 모든 걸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보고 이웃 언니들에게도 물어봤어요. 그때 알게 된 게 락스의 진짜 활용법이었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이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다니. 첫 번째로 시도해본 게 바로 화장실 전체 소독이었어요. 평소에는 그냥 변기만 닦았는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물 십 리터에 락스 한 컵을 넣고 희석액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화장실 바닥부터 벽면까지 모든 곳을 닦아냈어요. 정말 깨끗해지더라고요. 냄새도 완전히 사라지고 그때 느꼈어요. 아, 이게 진짜 소독이구나. 두 번째는 침실 카펫이었어요. 사실 이건 정말 고민이었어요. 큰 카펫이라 세탁소에 맡기기도 애매했고요. 그래서 락스 희석액을 분무기에 넣고 뿌려봤어요. 십 분 정도 기다린 다음에 깨끗한 물로 닦아냈어요. 놀랍게도 얼룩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냄새도 없어지고요. 그때 정말 신기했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세 번째로 시도한 건 주방 도마 소독이었어요. 사실 평소에 도마 관리를 소홀히 했거든요. 그냥 세제로만 닦고 끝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락스 희석액에 오 분 정도 담가뒀어요. 그 다음에 흐르는 물에 충분히 헹궜고요. 도마가 완전히 새 것처럼 되었어요. 검은 얼룩까지 깨끗하게 사라졌어요. 이때부터 락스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번째는 쓰레기통이었어요. 여름철이라 쓰레기통에서 냄새가 심했거든요. 아무리 닦아도 냄새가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락스 희석액으로 닦아봤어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어요. 냄새가 말끔히 사라졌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도 냄새가 나지 않더라고요. 정말 신세계였어요. 다섯 번째는 세탁이었어요. 흰색 옷들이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거든요. 특히 남편 와이셔츠가 심했어요. 락스를 조금 넣고 삶아봤어요. 정말 하얗게 되었어요. 새 옷처럼 깨끗해졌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여섯 번째는 신발 소독이었어요. 특히 운동화 냄새가 심했어요. 락스 희석액에 신발끈을 빼고 담가뒀어요. 삼십 분 정도 후에 솔로 문질러 닦았어요. 냄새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게다가 하얗게도 되었고요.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 정말 놀라웠어요. 일곱 번째는 곰팡이 제거였어요. 욕실 타일 사이에 검은 곰팡이가 끼어 있었거든요. 아무리 닦아도 사라지지 않았어요. 락스 원액을 직접 발라두고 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그 다음에 칫솔로 문질러 닦았어요. 곰팡이가 완전히 사라졌어요. 타일이 새 것처럼 하얘졌어요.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여덟 번째는 쓰레기통 소독이었어요. 우리 집 강아지 그릇과 장난감들이 있거든요. 평소에는 그냥 물로만 헹궜는데 이번에는 달랐어요. 락스 희석액에 담가두고 소독했어요. 그 다음에 깨끗한 물로 여러 번 헹궜고요. 완전히 깨끗해졌어요. 강아지도 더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아홉 번째는 행주와 걸레 소독이었어요. 사실 이것들이 제일 더러워지잖아요. 아무리 빨아도 냄새가 나고 끈적했어요. 락스 희석액에 하룻밤 담가뒀어요. 다음날 보니까 완전히 새 것 같았어요. 냄새도 없어지고 보송보송해졌어요. 정말 감동이었어요. 열 번째는 변기 물때 제거였어요. 변기 안쪽에 누런 물때가 심했거든요. 락스를 부어두고 하룻밤을 기다렸어요. 다음날 솔로 살짝만 문질렀는데도 완전히 깨끗해졌어요. 물때가 말끔히 사라졌어요. 이렇게 간단할 줄 몰랐어요. 열한 번째는 야채와 과일 소독이었어요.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하잖아요. 물 십 리터에 락스 한 스푼만 넣어서 희석액을 만들어요. 일반 청소용보다 훨씬 더 묽게 희석해야 해요. 그 물에 야채나 과일을 오 분 정도 담가둬요. 사과, 배, 포도 같은 과일들 말이에요. 상추나 깻잎, 오이 같은 야채들도 마찬가지고요. 오 분 후에 깨끗한 물로 삼 번 이상 충분히 헹궈내요. 정말 깨끗해져요. 농약이나 세균 걱정이 사라지더라고요. 특히 생으로 먹는 야채는 꼭 이렇게 소독해요. 열두 번째는 육류와 생선 소독이었어요. 이것도 중요한 팁이에요. 특히 닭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육류 말이에요. 물 오 리터에 락스 반 스푼 정도만 넣어요. 정말 적게 넣어야 해요. 그 물에 고기를 이 삼 분만 담가두고요. 바로 찬물에 여러 번 헹궈내요. 세균 제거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생선도 마찬가지로 해주면 비린내도 줄어들어요. 단 반드시 충분히 헹궈야 해요. 열세 번째는 쌀과 잡곡 소독이에요. 쌀을 씻기 전에 한번 해봤어요. 물 삼 리터에 락스 몇 방울만 떨어뜨려요. 정말 적게 넣어야 해요. 그 물에 쌀을 일 분 정도만 담가둬요. 그 다음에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씻어요. 쌀이 더 깨끗해지는 느낌이에요. 밥도 더 맛있어지는 것 같고요. 잡곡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꼭 알아야 해요. 첫 번째 안전수칙은 반드시 희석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면 위험해요. 피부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저도 처음에 실수로 원액이 손에 묻었는데 따가웠어요. 그래서 항상 희석해서 사용해요. 두 번째는 환기예요. 락스 사용할 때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야 해요. 냄새가 강해서 머리가 아플 수 있거든요. 저도 처음에 창문을 안 열고 사용했다가 어지러웠어요. 그 후로는 항상 환기를 시켜요. 세 번째는 고무장갑 착용이에요. 맨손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피부가 거칠어질 수 있어요. 저는 항상 두꺼운 고무장갑을 끼고 사용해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네 번째는 절대 다른 세제와 섞지 마세요. 특히 식초나 구연산과 섞으면 위험한 가스가 나와요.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다섯 번째는 색깔 있는 옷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탈색될 수 있어요. 저도 한번 실수로 파란색 옷에 사용했다가 하얗게 되었거든요. 정말 아까웠어요. 여섯 번째는 알루미늄 제품에는 사용 금지예요. 부식될 수 있어요. 저희 집 알루미늄 냄비에 한번 사용했다가 검게 변했어요. 그 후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아요.
일곱 번째는 보관법이에요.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해야 해요. 뚜껑도 꼭 닫아두고요. 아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도 중요해요. 여덟 번째는 사용 후 충분히 헹구는 거예요. 특히 식기류나 도마는 더욱 철저히 헹궈야 해요. 락스 성분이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요. 저는 항상 삼 번 이상 헹궈요. 그리고 식자재 소독할 때는 더욱 주의해야 해요. 야채나 과일, 고기를 소독할 때는 희석 비율을 훨씬 더 묽게 해야 해요. 일반 청소용의 십분의 일 정도로요. 그리고 소독 시간도 짧게 해야 해요. 야채 과일은 오 분, 고기는 이 삼 분, 쌀은 일 분 정도면 충분해요. 소독 후에는 반드시 맑은 물에 여러 번 헹궈내야 해요. 특히 생으로 먹는 것들은 더욱 철저히 헹궈야 해요. 냄새가 나지 않을 때까지 충분히 헹구는 게 중요해요. 아홉 번째는 임신부나 어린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식자재 소독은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신 깨끗한 물로 충분히 씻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이렇게 안전수칙만 잘 지키면 정말 유용해요. 지금은 락스 없는 생활을 상상할 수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집 전체를 락스로 소독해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욱 중요하죠. 가족 건강을 위해서요. 처음에는 냄새 때문에 부담스러웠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냄새가 깨끗하다는 신호로 느껴져요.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단 안전수칙은 반드시 지키시고요. 작은 부분부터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희석 비율을 더 묽게 해서 사용해보시고요. 익숙해지면 점차 활용 범위를 넓혀가시면 돼요. 정말 생활이 달라질 거예요. 더 깨끗하고 위생적인 집에서 살 수 있어요. 가족들도 좋아할 거고요. 특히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더욱 필요해요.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가족을 보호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아는 범위에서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더 유용한 생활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